안녕하십니까, 에코통장입니다. 아, 날씨가 문, 진짜 덥습니다. 다들 뭐 건강 어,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영상 촬영하는 곳이 팔월 이십육일 날 근린생활시설 어, 용지가 여덟 필지 분양 공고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위치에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토지 평당가는 한 육백육십만 원부터 어, 경쟁 입찰이던데, 어, 건폐로 용적률이 조금 낮은 게 문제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위치가 어, 조금 안쪽으로 들어간 자리 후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반 써밋하고 금강아파트 그 뒤쪽으로 놓여 있는 어, 여덟 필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한번 가보고 혹시 입찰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될까 싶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시 있다 뵙겠습니다. 토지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호반 서밋이고 앞으로 여기가 건축될 아파트가 금강아파트입니다. 여기가 근생 삼 다시 사 필지입니다. 한 전체적으로 한 백오십오 여섯 평 정도 되는 땅입니다. 여기가 삼 다시 사, 안쪽으로 들어가면 삼 다시 삼, 삼 다시 이, 삼 다시 일. 맨 끝쪽 자리는 어, 주차 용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사 번 자리는 아파트 입구라서 조금 나을 것 같고, 저쪽 일 번 자리는 어, 뭐 다음에 건물을 올려도 어, 강조망이 약간 나올 것 같네.
여기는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용적률이 백이십 퍼센트, 삼 층 이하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명지국제신도시보다는 건폐율과 용적률이 확연하게 좀 낮습니다. 그러면, 어, 상가 수익률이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땅값을 좀 저렴하게 사면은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국제신도시는, 어, 근생용지가 한 천육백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뭐 땅값 비해서 건폐율 용적률을 상쇄시킬 수 있지 않겠나 그리 싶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주차장 용지입니다. 이번에는 입찰에는 안 들어갔습니다. 요 대체적으로 후면이 돼서 큰 기대를 할 수는 없는 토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에코델타시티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도로폭이 너무 작습니다. 도로폭이 너무 작고 차 한 대만 겨우 지나다닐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주로 보니까 바닥을 보니까 한 일방통행을 만들어 놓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류지. 그래도 오늘은 임장 나오니까 어제보다는 훨씬 날씨가 조금은 누그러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주차장 부지고 주 이, 삼으로 되어 있네요. 이 정도 위치에서는 사 다시 일, 그 다음에 사 다시 이, 그 다음에 사 다시 삼, 사 다시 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생 삼, 사는 여기 주, 보행자 통로를 따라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에 총 네 필지, 이번에 입찰할 게 여기 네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오늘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린 것은 혹시라도 에코델타 시티에 관심이 있으신데 이쪽으로 자주 못 오시는 분들, 토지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금강이 약 한 삼백오십 세대, 여기가 한 오백여 세대 해가지고 약 한 팔, 구백 세대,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긴 봐야 되는데 그 정도로 돼 있고, 그 위, 위쪽으로는 끊겨 가지고 아파트는 더 이상 안 들어옵니다. 여기가 답니다. 그 다음에 초등학교 자리가 저 밑으로 들어오고, 그래서 여기는 뭐 간단한 학원 자리나 뭐 그런 종류의 편의시설 정도의 입점이 가능한 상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부산 에코델타시티 근린생활시설 용지 분양 공고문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준공 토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 가능 시점은 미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토지 사용 가능 시기는 지반 처리 완료, 건축공사가 가능한 시점을 말하며 소유권 이전 가능 시기는 아니다. 분양 참여를 위해서는 법령 공동인증서를 필요하므로 사전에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에코델타시티 처음 잘 모르시는 분은 제이 남해고속도로, 그 다음에 부전 마산 복선 전철이 어, 위쪽으로 있습니다. 김해공항도 있고요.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 부산신항, 부산항 그 가운데로 있죠. 그 다음에 그 밑쪽으로는 가덕신공항이 있습니다. 가운데는 엄궁생곡 간 도로가 놓여지게 되는데 이천이십구 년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코델타시티 간단하게 토지는 삼백오십칠만 평, 인구는 아, 삼만 세대 정도 됩니다. 그 외에는 산업, 연구, 물류시설 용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세부적인 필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 용지 총 여덟 필지, 근생, 어, 삼 블럭, 사 블럭으로 나눠져 있고, 대략적인 평균, 어, 면적은 백오십오 평 정도 됩니다. 어, 일, 일반 경쟁 입찰인데 평당가를 나눠보니까 육백육십에서 육백구십만 원 정도 된다. 용적률하고 건폐율 보시겠습니다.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이십 퍼센트 이하, 최고 층수 삼 층 이하. 어, 입찰 금액의, 어, 오 퍼센트 이상이고 토지 가용, 사용 가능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후이고, 제가 건폐율과 용적률을 따로 한번 말씀드린 것은 나중에 수익성 검토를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신청 일정 및, 어, 장소, 어, 인터넷, 어, 접수만 가능하고요. 어, 날짜를 보시면 팔월 이십육일부터, 어, 구월 십팔일까지 입찰 참가 신청, 입찰 보증금 납부, 입찰서 제출까지 됩니다. 낙찰자 발표는 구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 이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청약 시스템 신청 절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회원가입 및 로그인, 이 번 공고문 확인, 삼 번 약관 동의, 사 번 입찰 참가 신청서 제출, 오 번 공동인증서 확인, 육 번 입찰 보증금 입금, 자, 칠 번 필지 선택 및 입찰서 제출, 팔 번 공동인증서를 확인을 한 번 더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번 살펴볼 거는 입찰 보증금에서 어, 입찰 금액의 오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금액을 넣으셔야 됩니다. 자, 대금 납부 방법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분할 납부이고요. 우리가 오억에서 이십억 사이니까 계약 체결 때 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계약 체결일로부터 이 년 내 사이 이상 균등 분할 납부입니다. 자, 잔금 유예, 어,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는, 아, 할부이자를 불이하지 않는다. 여기 보시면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할 경우에만 그렇다. 어, 그렇고 할부이자는 현행 삼 점 오 퍼센트, 선납 할인 현행 오 퍼센트, 지연 손해금 현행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토지 가능 사용 시기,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라 되어 있는데 대부분이 조금씩 늦으니까 이게 구체적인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치를 보시면 이 앞에 보면 호반 서밋이 있고 그 다음에 금강아파트 사이에 있는 요 땅입니다. 자, 금강이 삼백팔십 세대, 호반 서밋이 오백이십육 세대, 블록으로 보면 삼 블록, 사 블록 돼 있는데 여기서 보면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삼 다시 사. 여기 보면 근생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사 다시 삼, 사 다시 사. 그래서 사 번 자리가 코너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 번 자리가 약간 비쌉니다. 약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그 에코델타시티 근생, 어, 에코델타시티 근생 삼 번, 사 번 여덟 필지에 관심 계신 분, 저희 대성부동산에 어, 궁금하신 거 계시면은 연락을 한번 주시면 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